제칠 장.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칠월 구일 토요일 말씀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에 대한 앞부분의 이야기입니다. 멜기세덱을 통해 하고 싶은 저자의 말은 멜기세덱이 예수의 모형이고 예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미 오 장에서 시편 백십 편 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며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르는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한 성경의 내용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단 네 구절입니다. 그리고 그 인물을 시편 백십 편은 사 절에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선언하는 것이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전부입니다. 그는 마치 성경으로 성경을 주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에서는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라는 말씀에 비추어 창세기 십사 장의 멜기세덱 이야기를 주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상반절은 창세기 단략의 간략한 요약적 진술입니다. 멜기세덱은 살렘성의 제사장이며 왕인 인물입니다. 그는 왕들을 침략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게 됩니다. 창세기 본문은 여기서 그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소개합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고 멜기세덱은 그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의 이름에서 또한 그 의미를 찾습니다. 그 이름의 의미는 의의 왕이며 평강의 왕입니다. 다음으로 삼 절에서 성경이 그에 대해 침묵하는 부모들, 부모, 족보, 시작과 끝이 없는 이 신비로운 인물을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의 탄생과 죽음이 창세기에 기록되지 않은 이 신비한 성격을 활용하여서 멜기세덱은 왕인 동시에 제사장이듯이 예수님도 진정한 왕이며 제사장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친 십일조와 그가 아브라함에게 빌어준 복을 근거로 인간 제사장인 레위의 계열보다 멜기세덱의 우월함을 논증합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율법에 의해 십일조를 거두었으나 멜기세덱은 레위 족보에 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조상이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받았습니다. 약속을 받은 자인 아브라함에게 섬김을 받은 것입니다. 아론의 조상이며 레위 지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이 축복하였다면 멜기세덱의 우월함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에게 복을 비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으로 백성에게 십일조를 받았으나 멜기세덱은 여전히 살아있는 자로 십일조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예수님은 아론의 제사장보다 더욱 위대하시며 우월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가 아론의 대제사장보다 우월하시다는 것을 구약의 본문을 근거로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 본문을 붙잡고 씨름하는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그에게 멜기세덱을 통해 진리를 계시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붙잡을 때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십니다. 멜기세덱처럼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시며 동시에 제사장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는 하나님의 통치를 대시하는 왕으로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죄인들을 구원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의와 평강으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분의 백성이라면 의와 평강을 백성이 됩시다. 우리 삶에 의와 평강을 실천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는 시작도 끝도 없으십니다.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시기에 자기 백성에게 영원을 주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배하는 오늘 하루, 그 가운데서도 영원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모든 시간의 주인 되신 분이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 되십니다. 나의 시간, 재정, 관계에도 주인 되십니다. 오늘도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에게 복종하고 경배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의와 평강의 통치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 역시 의를 위해 평강을 위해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